2차 대전 말 프로펠러 전투기의 항모 운용이 완벽하게 정립되었다면 그 이후 제트 전투기의 항모 운용이 정립되기 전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. 특히 항모를 노리는 소련 해군의 항공대의 장거리 순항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서 다양한 대응책이 강구됐는데, 거기서 튀어나온 대표적인 결과물이 바로 돈지랄 F-14 톰캣이죠. 한동안 전 세계의 바다에서 하늘에서의 적수가 없는 최강의 기종으로 군림했던 전투기였습니다. 미 해군, 아니 전 세계 전투 파일럿들의 선망의 대상이었고 최강의 제공 전투기였죠. 문제는 최강의 제공 전투기라는 데 있습니다. 항공모함의 역할이 함대 방공뿐만 아니라 제해권과 함께 적성국의 C라인에 대한 확장된 군사력의 투사를 위해서는 대함 및 지상 공격 능력이 유지돼야 하는데, 그를 위해서 제공 특화된 F-14가 아닌 제2의 전투기를 유지해야 했죠. 이 시기에는 당장 막아내야 될 가상적인 소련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, 그리고 해군 본연의 임무인 제해권과 지상 공격을 위해서 미 해군 항모의 함상에는 정말 다양한 항공기가 알록달록하게 배치되게 됩니다. 여담이지만 지금은 이런 다양한 요건을 한방에 다 수용하는 FA-18E로 통일되면서 미 해군 항모는 오직 FA-18로 통일되어 단순화된 상황입니다.